이번에는 하프 파운드의 약과 디저트 4가지랑 이천쌀 크림 푸딩을 준비했습니다. 가장 맛이 연할 것 같은 이천쌀 푸딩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엄청 부드럽고 입에 넣자마자는 조리폼 같은 달고 고소한 맛이 나고요. 은은한 단맛이 좋고 시트 같은 게 부드럽게 어우러져 있어서 먹기에 편하고요. 뭔가 화이트 초콜릿 같은 것도 있어서 단맛이 포인트가 되고요. 밑에는 쿠키 같은 시트가 있는데 크럼블? 아주 바삭하진 않고 얘도 고소하고 부드럽게 잘 어우러져요. 맛있어요. 그 다음은 약과 푸딩인데 위에 약과가 올려져 있는데 이 약과를 따로 먹기 전에 약과 시럽? 완전 조청 시럽만은 아닌 것 같고 이 자체로 약과 맛이 나는 시럽 같은 게 올려져 있고요. 크림만 먹어보고 싶은데 크림에서도 약간 약과 맛이 나는 게 생강 맛일 수도 있겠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스킷 되게 부드럽고 약과 조각도 있고 안에 뭐가 많이 들었어요. 커다란 약과를 먹어보면 약과는 좀 단편이고 단단한 편이고 바삭? 바삭은 아닌데 아무튼 맛이 진한 편인 약과? 원래 맛이 진한 편이긴 한데 크림 사이에 있어서 좀 더 그렇게 느껴지나? 그래서 푸딩에 엄청 약과 조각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약과 맛이 나는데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푸딩으로서도 괜찮고 밑에 쿠키 시트지도 얘는 그냥 고소하고 부드러웠는데 얘는 또 생강인지 뭔가 향신료 맛이 나는 게 전체적으로 약과 디저트의 특징이 확실해서 좋네요. 맛만 봐야 되는데 너무 많이 먹었어요. 그 다음은 약과 휘낭시에인데 양쪽으로 약과가 반 개씩 박혀 있고요. 음? 예상과 다르게 약과가 바삭해요. 푸딩에 있는 약과랑은 약간 다르게 향신료 맛이 덜하고 조청의 꿀 같은 맛이 좀 더 강하게 나요. 당도로 따지면 비슷한데 얘가 더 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버터의 풍미가 더해진? 이거 하나만 먹었으면 진짜 매력적이었을 것 같은데 벌써 살짝 물리는 느낌이 드네요. 다음 거를 먹어보자면 약과 쿠키 샌드입니다. 얘는 겉으로 보기에는 반짝거리고 갈색이고 그렇지 않은데 만져보면 조청이 많이 묻어나와요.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한 번에 먹기에는 입이 안 되고 향은 진짜 약과인데 식감은 쿠키인? 생각보다 달지는 않고 뭔가 은은해요. 견과류가 있어서 약간 색다른 느낌? 그리고 크림을 먹어보면 점 같은 것들이 박혀 있어서 약과 느낌이 나요. 크림 안쪽에도 뭔가 있는데? 앙금? 크림 안쪽에 이것도 눅눅해진 약과 같은 느낌이 나요. 그렇다고 식감이 이상한 건 아니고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부드럽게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약과 같은 느낌이에요. 마지막으로는 약과 크럼블입니다. 생각보다 단단한데? 이 윗부분이 엄청 달아요. 이 카스텔라 가장자리에 단맛이 응축된 그런 느낌이라서 좋고, 근데 달긴 달고요. 안쪽에 필링도 제일 달게 느껴지고요. 얘는 견과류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단단하고, 비스킷은 상대적으로 담백하기 때문에 다행이다. 제가 지금까지 먹은 거는 이쪽 가장자리인데 안쪽은 좀 더 진해 보여서 거길 먹어볼게요. 여기는 식감도 딱 약과예요. 이런 쿠키나 휘낭시에랑은 확실히 다른, 옆에 있는 필링이랑도 다른 약과의 식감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얘도 특색 있고 괜찮아요. 이렇게 하프 파운드에서 약과 세트를 먹어봤는데요. 약과 세트가 따로 있었던 건 아니고 이런저런 제품 중에 제가 약과 맛이랑 이천 쌀 푸딩만 주문을 한 거였고요. 다 약과의 특색이 있으면서도 다 같은 맛이 아니고 종류에 따라서 다른 맛이라서 좋았고요. 가격이 확실히 기억은 안 나는데 먹고 싶은 전 종류를 다 담으면 7, 8만 원 이렇게 넘어가서 몇 개 뺐던 거를 보면 싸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맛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 볼만 했다. 개인적으로 맛있었던 거는 푸딩 두 가지가 제일 제 취향이었고요. 뭔가 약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상대적으로 이천 쌀 푸딩이 신선하고 맛있게 느껴지는 건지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. 근데 고소하고 달고 부드럽고 충분히 맛있었고요. 약과 푸딩도 그에 못지않게 맛있었습니다. 그 다음은 약과 샌드, 그리고 크럼블이랑 휘낭시에랑 둘 다 맛있고 좋았는데 휘낭시에는 좀 작아서 그런가? 크럼블에 손을 들어주고 싶기도 하고, 아무튼 그래서 시도해보실 분들은 금요일마다 주문을 받으시니까 가끔 보면 팝업 스토어를 한다는 공지도 있더라고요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